가만히 있어봐. 그런데 또 여기서 이 자연하고 또 직접 교감할 수 있는 곳이 있다고 하는데 한번 저도 좀 찾아가는 길에 한번 가보시죠 뭐.
I'm happy to be sad. It's
로시야. <laughs> 아이고, 아이고.
이게 한 살밖에 안 됐어요?
예, 한 살밖에 안 됐어요.
근데 한 살이 이렇게 커. 원래 종자가 이렇게 큰 종자인 모양이다.
네, 이제 대형 앵무새여서 이제 태어날 때부터요, 이렇게 크기가 큰 친구예요.
아, 이거 물진 않아요?
네, 안 물고요. 좋아가지고 스킨십을 하고 있어요.
좋아서 애교 떠는 스킨십 하는구나.
예.
오, 이게 어디 나라 거야, 이거? 어디서 온 거야?
이 친구는 이제 남아메리카 쪽에서 서식하는 친구인데, 네, 따뜻한 지역에서 살 수 있는 친구예요.
남미. 아, 그래요?
네.
오, 여기 수명이 얼마나 될까?
50년 이상 살아요.
어? 50년?
네.
이야, 사람하고 비슷해?
예. <laughs>
호호호호. 이야, 그래요?
네.
근데 이건 혼자 살아. 왜 다른 건 암수가 있는 모양인데 이건 혼자인데, 솔로야.
아, 이 친구는 아직 어려가지고 조금 더 커서 이제 이 친구도 이제 한 번식할 때쯤 되면 그때 친구를 만들어 주려고 합니다.
응. 아, 아직은 어리다.
예.
번식 나이가 몇 살이나 돼야 돼요?
보통 1년 이상 지나야지 됩니다.
아, 1년 이상이나 지나야 돼요?
예.
로키, 아, 로키. 요것도 말 못해?
아, 이 친구도 말할 수 있어요.
한번 해봐.
로키? 로키? 안녕? 로키야.
로키, 안녕.
로키?
안녕. 안녕. 요건 몇 년 됐어요? 몇 살이야?
아, 이 친구는 이제 1살입니다.
아, 한 살.
예.
요것도 어디서 데리고 왔어요?
아, 이 친구도 따뜻한 나라, 이제 남아메리카에서, 예.
남미에서 많이 오네?
예, 맞아요. 그쪽은 이제 따뜻하고 해서, 예, 앵무새들이 많아요.
응. 나는 그 아프리카 쪽에서 많이 오를 줄 알았어요.
아프리카 쪽도 되고, 이렇게 여러 군데 따뜻한 곳에 분포되어 있어요.
아, 그래요?
소리가 다 다르지요.
예, 예.
앵무새마다. 예.
목소리도 이제 남자가 이제 말하는 목소리나 여자가 말하는 목소리 얘들도 구별을 해서 이제 남자한테 말을 많이 배웠으면 남자 목소리를 할 때도 있고요.
오, 그래? 남자 목소리로?
이제 여자한테 많이 배웠으면 여자 목소리로 내요.
여자 목소리 내고.
예.
근데 이건 지금 여성들만 있으니까 여성 목소리 내겠다 보니까.
이제 저랑 같이 직원들이랑도 이제 남자 직원도 있고 해서 이제 남자 목소리 낼 때 있고요.
네.
이제 가끔씩 제 목소리 낼 때도 있고요.
응. 어, 그래?
예.
이게 말을 안 따라서 한다, 이거는 좀.
오늘 컨디션이 로키야, 안녕? 안녕?
아쉽게 말은 못 나눠봤지만 앵무새와의 티타임이 새롭더구만요. 한쪽에서는 새끼 앵무새들이 무럭무럭 자라는 중이랍니다. 요 녀석은 3개월밖에 안 돼서 이유식을 먹어야 한다는구만요. 이리 와, 이리 와봐, 이리 와봐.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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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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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어깨 위를 좋아해요. 사람을 좋아해서, 예, 높은 곳을 좋아해서.
어깨 위를 좋아해. 아, <laughs> 높은 곳을. 아, 그렇구나. 그래서 막 이렇게 위로 올라가는구나, 이놈이.
네.
이렇게 올라가는. 어? 오, 소형 앵무새. 아, 색깔이 예쁘고, 요것도 짝이 있나? 그냥.
이 친구는 짝이 없어요.
아직 짝이 없어.
예.
이야, 요 앵무새하고 길들이고 이 친구 되려면은 한 시간 오래 걸리겠다. 그죠? 그래야 사랑받고 따라올 것 같아.
네.
예. 그래서 항상 스킨십 해주고 먹을 거 주고 말 붙이고 귀여워해주면 애들 금방 따라올 것 같아요. 어? 어.